또이또이 티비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도입니다. 제가 어, 예전에 팩트를 리뷰를 한 적이 있어요. 제가 겨울에 팩트를 한번 바꿨었거든요. 근데 이제 그때 어, 에이지투웨니스의 명성도가 대단하니까 그러면은 에이지투웨니스를 써봐야겠다라고 해서 시즌 나인을 썼었고 리뷰를 같이 보여드렸었죠. 제가 그 시즌 나인을 다 쓴 거예요. 지금 몇 개월이 지났지? 음, 별로 몇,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가 않은데 리필 하나만 남고 완전히 다 써버린 거예요. 새롭게 또 뭘 살지 생각했는데 딱 마침 시즌 십이 나왔더라고요. 그러면 제가 예전에 샀던 시즌 나인과 그러면 시즌 텐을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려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이 리뷰를 준비하게 됐습니다. 업그레이드가 어떻게 됐고 어, 여름 시즌에 맞춰서 어떻게 나왔는지를 지금부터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제가 구매한 에이지투웨니스 시즌 십 구성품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짠! 요거잖아요. 요거 시즌 텐. 홈쇼핑에서 사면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구성 자체가 뭐 여러 가지 사은품도 받을 수 있고 진짜 구성품이 되게 많잖아요. 그래서 저는 화장품이나 속옷 이런 건 다 홈쇼핑으로 사거든요. 어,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뭐 그때처럼 약간 립 제품이 하나 들어있고, 그리고 뭐 에센스도 딱 마침 떨어졌는데 에센스도 들어있고, 그리고 크림까지. 뭐 에센스, 크림, 립, 뭐 지난번하고 되게 구성은 비슷, 똑같, 비슷하네요. 음. 그러면 정말 본품이 얼마나 달라졌는지 그럼 그걸 한번 봐야겠죠?
어, 일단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어, 인사 때부터 <laughs> 너무 지금 얼굴이 초라하죠. <laughs> 피부는 선크림까지 딱 바른 상태고요. 그리고 눈썹이 없으면 약간 어, 예의도 없는 것 같고 볼품이 많이 <laughs> 없어지기 때문에 <laughs> 눈썹만 제가 일단 그리고 왔습니다. 그러면 화면을 한번 당겨볼게요. 가까이 보여드려야 되니까. 쭉. 그러면 몽글몽글 시즌 나인 발라볼게요. 딱 찍어 발랐을 때 쿨링감은 있어요. 근데 어, 시즌 나인 때가 조금 더 어, 아 시원해! 약간 이런 느낌들이 더 많이 들어요. 약간 좀 더 광이 좀 더 있어요. 근데 시즌 십은 확실히 딱 올렸을 때 그런 광이 좀 더 줄었어요. 아예 없는 건 아닌데 약간 요렇게 약간 자연스러운 그런 정도. 커버력을 좀 보여드리면 제가 원래 기본적으로 이쪽 부분들에 <laughs> 그 기미? 주근깨가 있어요. 시즌 구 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음, 확실히 어, 요게 완전한 커버가 되지는 않아요. 그런데 얘를 한 번 올리고 두 번 올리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 자연스럽게 가려졌었던 거거든요. 근데 음, 시즌 십도 마찬가지로 저의 이렇게 조명 살짝 가려볼게요. 저의 기본적인 이런 부분들은 남아는 있어요. 커버력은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. 어, 에센스는 객관적인 수치로는 이 시즌 나인이 어, 에센스가 칠십 퍼센트, 시즌 텐이 에센스가 칠십일 퍼센트 들어있어서 일 퍼센트 차이라고 하더라고요. 일 퍼센트의 차이는 잘 모르겠고, 근데 뭐 확실히 근데 다른 팩트에 비해서는 촉촉함은 확실히 인정합니다. 음. 끈적임 한번 보여드릴까요? 끈적임? 이거는 그때도 보여드렸던 것처럼 끈적임 살짝 있어요.
약간 좀 덜한 것 같기도 하고. 음, 붙는데. 전 그러니까 되게 미세한 차이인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사실 이 정도의 끈적거림은 이제 익숙해졌거든요. <laughs> 네, 근데 두 개 비슷한 것 같아요. 근데 이 정도 끈적거림은 저는 적응이 돼서 요거는 저한테 단점이 될 것 같진 않습니다. 음. 어, 지금, 어, 일단 지금 시간이 조금 더 시간이 지난 이후에도 얼굴 상태가 어떤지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. 지금은 네 시 사십구 분입니다. 지금 한 그러면 거의 두 시간 정도 지났죠? 두 시간 정도 지났을 땐 굉장히 아직 상태는 좋아요. 주름 있는데 끼는 현상이라든지 이런 거는 음, 이쪽 부분이, 라인 부분이 조금 더 자국이 좀 더 많이 생긴 것 같아요. 건조함이라든지 이런 거는 사실 잘 모르겠고요. 지속력 부분도 일단 뭐 두 시간 정도니까 지금까지는 굉장히 만족스러워요. 제가 지금 이제 나가야 돼서 나갈 준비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대로 나갈 순 없잖아요. 근데 반칙 반칙 하는 건 똑같이 하고 나갈 거예요. 음. 이제 진짜 다섯 시가 되어가네요. 마지막으로 어, 눈이랑 입술이랑 넣고 나니 좀 사람 같죠? 음. 어, 저녁에는 어떤 상황이 될지 그것도 다시 말씀드릴게요. 짜잔! 뭔가 바뀌지 않았나요? <laughs> 네. 하루가 지났습니다. 어제 반씩 메이크업을 하고 이제 밖으로 나가서 다른 사람들에게 의견도 들어봤고, 그리고 제가 어제 하루 동안 사용했었던 그 느낌과 오늘 다시 전체적인 메이크업을 이제 시즌 십으로 했거든요. 시즌 텐으로 어, 메이크업을 전체적으로 다시 했을 때의 느낌들을 종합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. 어, 사실 이 마블링만 봤을 때는 얘가 좀 더 연한 느낌이어서 저는 훨씬 더 화사한 느낌을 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어, 광이 좀 더 많이 나서 그런지 시즌 나인이 훨씬 더 화사한 피부 표현을 했어요. 그래서 반씩했을 때 상대적으로 이쪽 얼굴이 조금 더 밝은 느낌들을 계속 보여주더라고요.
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러니까 밝음의 밸런스는 약간 좀 더 비슷비슷해졌었고 약간 밀착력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시즌 텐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. 피부에 착착 이렇게 굉장히 밀착이 잘 되고 약간 진짜 탁 달라붙는다라는 느낌이 좀 들어요. 그래서 약간 피부가 좀 더 쫀득쫀득한 느낌이 드는 것 같은 어, 그런 표현을 하더라고요. 전체적으로 다 발랐을 때 시즌 나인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들뜸이라든지 이런 데 끼임 현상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더 심했고 시즌 텐은 밀착이 잘 돼서 그런 것 같아요. 훨씬 더 이런 주름 사이에 끼는 느낌이라든지 이런 게 좀 덜했고 약간 똑같이 웃었을 때 제가 이렇게 많이 웃다 보니까 주름들이 좀 많이 생기거든요. 이렇게 좀 끼고. 근데 오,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덜했어요. 시즌 텐 부분이. 지금 전체적으로 다 맞춰서 발랐을 때에는 지금 이제 땀이 되게 많이 나는 계절이잖아요. 음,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이런 피지나 유분감들이 되게 되게 많이 올라오더라고요. 시간이 좀 지나면서 이런 밸런스들을 좀 잘 잡아줄 수 있는 팩트라서 어, 봄, 여름 시즌에 굉장히 잘 맞춰서 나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시즌 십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그래서 어, 사실 저 시즌 나인이 팩트가 하나 남았는데도 사실 시즌 나인보다는 시즌 텐이 지금 시즌, 그러니까 지금 날씨 상황이라든지 이런 걸 봤을 때에는 어, 훨씬 손이 많이 갈 것 같아요. 이번 여름을 시즌 텐과 함께 굉장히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네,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 지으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고요. 우리는 또 다음 영상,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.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복 받으실 거예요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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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에 또 만나요. 복 받으실 거예요. 이게 몇 년도씩 인사야. 여보세요? 자기야, 나 지금 마무리하고 있어서 다시 연락할게요. 어, 아까 그 생선장사 아저씨가 지나와서 좀 빨리 했어. 알았어, 빨리 할게. 알았어, 알았어요. 지금 마무리 인사하고 있어. 인사하고 있다고요. 빨리 갈게요. 그럼 여러분, 안녕.